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녹화를 해봅니다. 아, 이제 여름은 거의 다 간 것 같은데 약간 환절기? 환절기라서 지금 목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거 아닐까. 다른 분들은 그러겠지. 자, 어쨌든 <clears throat> 공지가 떴으니 좀 늦었지만은 공지를 한번 또 읽고 이제 제 근황이라든가 요번 이벤트 파밍 상황 또 를 그냥 좀 얘기하고 마칠게요. 지금 영상감으로 생각 중인 게 이제 독방에 있어 보니까 그 스테이지랑 대전의 이제 비중이라고 해야 되나? 덱을 이제 그쪽에 맞춰 확실히 이게 스테이지에 유리한 육성이랑 대전에 유리한 육성이 좀 따로 있어요. 어느 정도 공통분모가 있긴 한데 물론 이제 그 공통분모는 용 한 마리에 일단 듬직하게 만드는 거. 아, 근데 이제 그거 다음 영상에 그거를 다뤄볼까 해요. 그게 은근히 또 분량이 있어가지고. 자, 일단 자자 본론 이벤트. 에이, 페이스북 이벤트 걸러 걸러. 별인장이 생각보다 빠르게 다시 등장했어요. 근데 별인장이 되게 벨, 벨, 뭐야, 볼륨이 큰 이벤트였거든요. 일 주년, 일 주년 때 생겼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이 별인장으로 또 이제 용을 한가득 땡길 수 있겠다. 이벤트, 네, 뭐 어쨌든 일단 준, 주니까 좋죠. 빛빛 전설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사실 근데 계속 이십오 퍼센트였는데 요번에 이십삼 점 오 퍼센트는 약간 애매했죠. 연속 이벤트라 그런가. 뭐 큰 차이는 아니니까. 브라바돈이라는 새로운 용이 있어요. 그거를 오 점 오 퍼센트를 준대요. 아사제 일 점 오 퍼센트니까 지금 이벤트가 칠 퍼센트를 신비전설 네 종이 일 점 칠이오인가 일 점 칠오씩 똑같이 나눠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신용에 몰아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확률은 똑같아요. 칠 퍼센트는. 전설은 십팔 퍼센트, 영웅은 칠십오 퍼센트인데 이것도 이제 엘레브 보는 신용에 조금 보정이 많이 들어갔고, 네, 그렇습니다. 검검은 일 점 오 퍼센트, 지금은 일 점 삼 퍼센트인데 어쨌든 높아졌죠. 일 점 오 퍼센트인데 그 중에 이제 브라바돈 신용이 좀 비중을 많이 차지했다. 근데 이제 검검 신비는 확률을 조금 낮췄고, 지금 신비는 영 점 일 퍼센트씩 네 마리예요. 그러니까 영 점 사 퍼센트죠. 영 점 사나 영 점 삼오나 뭐. 전설은 일 점 일오. 그리고 엘레브 본원에다가 약간 또 이제 플러스를 넣고, 이벤트를 이 주 동안 하면은 제가 오백 마리 기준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엘본이 이제 엘본이라 불리겠군. 엘본이 다섯 마리, 조금 괜찮으면 여섯 마리. 육성 만들겠네요. 육성. 보유 효과도 있고 하니까 아마 육성은 만들어 놓지 않을까. 그리고 신비 별인장을 주는데 영웅 드래곤을 갈았을 때 주는 별인장이 어째 좀 많이 줄었어요. 솔직히 백이십오 개도 그렇게 많, 많진 않다고 생각했는데 칠십오 개로 더 줄었어. 그만큼 전설 가치를 이제, 글쎄요. 근데 칠십오, 전 백이십오 개 때도 안 갈았거든요. 사바리도 하나도 안 쓰는데 지금 열일곱 마리 있는 거 안 갈고 있어. 아니, 안 갈아요. 또 좀 갈기 그렇지 않나? 열 마리 갈아야 팔백 개면은 사십 마리 갈아야 그 삼천이백오십 개니까 살 수 있잖아요. 그냥 내가 감기 걸렸구나. 이불 잘 덮고 잔 것 같은데. 자, 어쨌든 별인장 상자. 상자인데 퍼센트가 약간 달라요. 일 주년 때랑은. 합서고 여정팔, 요보 칠, 십이, 십오, 오십. 봉인균열 새로운 게 생겼죠. 별인장 이천이십오에서 삼천 개니까 확률은 확률을 바꿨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볼륨 자체는 그때랑 똑같으니까 이 평균 이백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로 일단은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건 내부적인 그거라서 혹시 내 확률을 그때랑 다르게 건드렸는지는 모르죠. 근데 솔직히 더 많게 줬을 것 같지는 않고, 현상 유지 내지는 조금 이제 아 얘네가 용을 너무 많이 가져간다 이래가지고 낮췄을 수도 있어요. 이럴 가능성이 좀 높아요. 제가 보기에는. 현상 유지는 괜찮고, 현상 유지면은 이백 개에서 이백오십 개.
운, 운빨이니까 어쩔 수 없지, 결론은. 이제 음, 퍼센트 배분이 좀 달라졌는데 이틀에 칠십 합성이라고 했으니까 이틀 기준으로 보면 합성이 삼백오십, 여정이 팔, 이거 근데 이 정도 퍼센트면 보석 내고 초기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루에 이십사 퍼센트니까 삼백오십에서 삼백구십팔, 요, 요일보스 팔 곱하기 칠이니까 오십육, 이 회니까 백십이, 그러면은 오백, 오백십, 오백십이죠. 전설보스 오백십에서 이틀에 팔 회라고 보면은 오백, 육백육, 육백육, 군단은 토벌은 일 회니까 이틀 육백삼십육. 균열도 이거를 밑에 이제 설명이 있는데, 음, 제가 보기엔 이거는 삼십육 시간에 한 번씩 한다고 보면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일 회라고 잡으면은 육백팔십육에다가 삼십육, 이틀이면 삼십육 시간이 넘으니까 그냥 퍼센트 조금 더 해가지고 칠백, 칠백. 이틀에 상자를 일곱 개를 깔 수가 있네요. 음, 아, 일 주년 때는 몇 개씩 깠더라? 그때도 계산했던 것 같은데. 뭐 기억이 안 나는데 좀 많이 지난 거니까 그냥 굳이 그렇게 되는 정확하게 비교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틀에 상자를 일곱 개를 깔 수가 있을 거예요. 이틀에 상자 일곱 개면은 전설 그 뭐야 인장 천오백 개 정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틀에 천오백 개면은 나흘에 한 마리, 뭐 상자 아니 뭐야 그 출석 체크로 보태가지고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요. 사흘, 나흘에 한 마리, 나흘에 한 마리면은 뭐 이벤트 이 주 정도 한다고 하면은 잘하면 네 마리. 뭐지? 아, 지금 왜 이렇게 파밍량이 적은 것 같지? 음, 그때 뭐 줬나? 아, 그때 상자를 많이 깠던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전설 보스가 이십 퍼센트에다가 요일 보스도 십 퍼센트였기 때문에 초기화를 다 했거든요. 전설 보스 이전 거는 이십 퍼센트에서 나흘, 아니 이틀 동안 여덟 번, 아니 하루에 세 번, 아니 충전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할 수 있었지.
하루에 기본 충전이 약 삼 점 오 회니까 팔 점 오 회면은 전설 보스로만 백칠십 퍼센트. 음, 상자를 많이 까서 그랬구나. 전설 보스 이십 퍼센트가 컸네. 그때 이제 전설 보스 이십 퍼센트니까 이백, 이백, 삼백, 삼백, 사백 해서 다섯 번씩 사가지고 하루에 전보 여덟 번 넘게 돌렸거든요. 그랬구나. 그래도 어쨌든 나흘에 한 마리씩 생긴다고 보면 되고, 그러면은 전, 전인장은 네 마리, 다섯 마리, 잘하면 다섯 마리 그 정도 확, 확보할 수 있겠네요. 브리바돈 나는 그냥 밑에 사야겠네. 브리바돈 관심 좀 있었는데 원래 어중간한 물량으로는 신용 그 파밍 해봤자 투입이 엄청 오래 걸려요. 저 지금 아사젤도 여덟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나 그러니까 뭐 한 여섯 마리 이후로 이제 나올 때면은 좋긴 한데 계륵 같은 존재죠. 몇 달 지나야 이제 실성각 보여가지고 써먹을 수 있으니까. 그 이제 시-, 신용이 나왔을 때 흐름은 제가 저번 영상에 얘기했지만, 음, 일단 이건 과금러들이 하이엔드로 치고 나가라고 하는 거죠. 월정액, 웬만한 월정액 그거는 안 돼요. 욕심 부리면 안 돼요. 그리고 신용을 부략 바닥바닥 모아가지고 새로 칠성 투입하는 게 전투가 그렇게 썩 좋지도 않아요. 어차피 귀속도 안 받쳐주고 각성도 좀 기존 용을 각성을 포기하고 그렇게 가는 거니까 미-, 좀 전투력의 밀도 차원에서는 썩 좋지가 않죠. 그래도 뭐 나오는 대로는 먹어놓고 이번 이벤트에 육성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솔직히 월정액은 육성을 목표로 두면 딱 좋다고 생각해요. 적당하다고. 저도 아사젤 그때 딱 여섯 마리 만들었고 보유 효과만 그냥 갖고 가다가 나중에 쌓이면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주화도 이번에도 일단은 한 거의 끝나기 직전까지 모아놓고 이제 그때 견적 봐가지고 뭐 소비를 결정하는 게 아무래도 시행착오의 여지는 적을 거고요. 저는 웬만하면은 비테에 올인을 할 것 같아요. 비테, 봉인균열, 아 봉인균열, 아 여기 다 내렸구나. 신비용 합성시 이제 그 아사젤 확률을 이제 잡아먹기 시작했죠. 아까 얘기 안 했는데 그 아사젤 혼자 추가됐을 때 영 점 오 퍼센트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존 전설 팔 점 곱하기 영 점 일에다가 영 점 팔에다 영 점 팔오예요. 그래서 영 점 팔오가 이제 전설 확률이었는데 이제는 영 점 이오씩으로 줄은 건 아니고 영 점 삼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영 점 삼, 영 점 삼, 아, 영 점 영삼. 그러니까 이제 어, 영 점 영삼. 그래서 영 점 팔오에서 영 점 팔육이 이제 기본 확률이 됐고요.
음, 아마 이런 식이면은 신비전설 다음, 다음 합성 신비전설 추가가 될 때 영 점 영이오씩 세 마리로 쪼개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총 확률은 조금씩 오르긴 오르는데, 네, 그런 식으로 영 점 영칠오가 되겠, 영 점 영칠오 퍼센트가 되겠죠. 그럼 총 세 마리. 봉인균열 랜덤으로 뜬대요. 근데 십이에서 오십 시간이면 편차가 꽤 크네. 약간 운빨이다 이것도. 균열 주화로 등등등 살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꼭 이렇게 용이랑 같이 묶어주면은 영혼석을 사기가 좀 그렇죠. 뭐가 나왔든 영혼석을 사는 거는 지금까지 가성비가 좋았던 적이 없어. 특히 비밀상점 영혼석 백오십 개면은 천, 그 뭐야, 이천 보석 내지는 거의 이천만 골드로 나오죠. 근데 그 가격에 나오는 게 비파 두 개 내지는 비트 뭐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영혼석은 별로지, 가성비가. 일단 이천 보석은 저는 산 적이 없어요. 너무 비싸. 하나에 십삼 보석이잖아. 그 돈으로 가속을 하지. 어쨌든 뭐 그리고 뭐 비파로 영혼석 사는 것도 지금 삼십 개로 천팔백오십 개 살 수 있나? 그러면 하나에 육십 개. 어? 아, 이 너무 창렬이 지금 비파, 이건 비파 구매가 창렬인 거고, 뭐 남는 사람들 사라고 이렇게 준 거니까. 그걸 사는 사람들은 핵과금이기 때문에 남아 도는 거 이제 비싸게 사라고 해자로 줄 수가 없지, 그런 거는. 자, 무기는 아직도 이렇게 가칭으로 밑에 계속 계속 야, 야 이제 온다, 야 너네 각오 좀 하고 있냐? 그, 그 무기로 그 쇼크 주기 전에 일단 이렇게, 응? 돼지도 잡기 전에 배불리 먹인다. 응? <laughs> 아, 화면 비율. 화면 비율은 근데 왜 그냥 휴대폰으로 하는 사람들은 신경 쓸 거 없을 것 같고, 그 패드 있잖아요. 뚱뚱한 화면. 음, 정확히 모르겠대 솔직히. 그 자동으로 안쪽으로 이동된다는 게 제가 보기에는 그 뚱뚱해서 화면이 넓으면은 안전지대가 엄청 넓어질, 왜냐하면은 이 몹들이 보스만 발사각이 있는 게 아니라 몹들도 발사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거의 수평에 가깝게 아래쪽에 딱 붙여두면은 못 맞춰. 지금 오천칠백이라서 못 보여드리겠는데, 몹을 안 몹이면은 그러니까 십 도 정도 각도로, 그러니까 앞에 있는 그러니까 그게 좀 어쨌든 수평에 가깝게 또 붙여놓으면은 못 맞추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잡겠다는 것 같아요. 패드로 안 켜봐서 모르겠는데 왠지 그거 잡을 것 같아. 화면이 이제 뚱뚱해서 넓으니까 안전지대도 넓고. 아, 그리고 이제 다, 자, 그 비트는 저는 킵해, 킵하려고요. 이게 왜냐면은 근데 지금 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득실을 따져보면은 빗빛을 이제 다음 이벤트까지 들고 가냐, 오늘 요번에 다 써버리냐인데, 아까 비교하면서 얘기했지만은 신비전설은 칠 퍼센트로 똑같아요. 근데 이제 비중이 달라지는 거죠. 근데 또 이제 그 기존 전설을 한 마리라도 얻어서 각성을 빨리 하겠다. 근데 이게, 이게 합리적이긴 해요. 근데 저는 일단 시, <laughs> 약간 이거, 어? 신상이네? 하면서 일단 어? 좀 얻어볼까 하면서 그런 편이기 때문에 이거 약간, 이거 그냥 기분, 기분 바로 하는 거죠. 저는 좀 맨날 뭐 가성비, 합리, 최, 최고효율 뭐 이런 거 찾는데 막상 이런 거 보면은 그렇게 냉철하게 수가 없어. 그래서 저 브리바도를 좀 뽑아보려고요. 그래서 비핏은 일단 그 알비트랑 필드에 난 네 마리랑 놔두려고 하는데, 사실 이게 큰 의미는 없는 게 칠 퍼센트면은 열네 쌍을 합성해 한 마리가 나오는 거거든요. 열네 쌍에 스물여덟 마리예요. 그러니까 필드 정도의 비트를 갖고 있는 건 딱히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이 필드에 있는 걸 다 해도 비-, 신비전설을 못 보는 게 정상이에요. 확률상. 나오면 그냥 모든 thank you인 거고. 그래서 그냥 소소하게 소소하게 그런 거예요. 이게 의미가 있는 거는 여기 우편을 딱 눌렀을 때 비트가 한 수십 마리씩 있어야 돼. 누군지 아시죠? 그런 사람들. 비트 팩을 이제 사는 게 기본이잖아요. 과금 많이 하면. 어... 아, 이거 시즌 끝났었구나. 기여도 주화를 왜 이만큼 주지? 어, 뭐지? 나 유프에 한번 살펴볼걸. 왜 이백칠십사 개가 어떻게 나온 거지? 어, 이해가 안 돼, 순간. 아, 아, 음... 아, 뭔지 알겠어. 그 이백이십에다가 그 군단 기여도 단계 보상 오십사 개겠네. 십일 단계가 열네 개니까 십일 단계의 보상. 그걸 안 줘. 그걸 안 받아서 같이 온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검검 한번 삐로링.
음, 정상입니다. 지극히 정상. 이제 또 뭐 할라 했지? 제가 뭐 이벤트는 여기서 끝이고요. 아, 봉인균열? 봉인균열 뭐 근데 뚜껑 까봐야 알지. 근데 음, 이 레벨을 선택해서 연다고 하니까 모르겠어요. 그 레벨 기존 그 투력이 높은 사람이 얼마나 더 가져갈 수 있을지, 높은 레벨을 해가지고. 근데 그 지금까지 군단 그 기여도랑 토벌이랑 또 뭐 있나, 여정이랑 요일 보스 같은 것도 비교적 일찍 최고 보상을 가져갈 수 있게 했죠. 그런 걸로 봐서는 그 이제 중, 그냥 중하위권 반일 반조 이하랑 조별 잔류 이상이랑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보상이 큰 차, 몇 배씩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요. 다른 게임은 몇 배씩 차이가 나거든요, 이런 거. 그러니까 랜덤, 뭐 시간 랜덤은 있을 거고, 그냥 자기가 볼 때 등장해서 빨리 열면 좋은 거고, 밤에 열려 있으면 좀 아쉬운 거고, 뭐 그런 정도일 거예요. 조화 몇 개씩 줄지는 나와봐야 알고. 순위 대전. 지금 제가 칠성을 만든 지가 꽤 오래됐거든요. 아, 지겠다. 제가 아직, 아니, 네스랑 토르랑 지금 거의 칠성을 가려고 하는데, 네스는 사실 모인 지 꽤 됐어요. 근데 이제 우선순위가 밀려서 그때는 계속 그 미뤄둔 거였고, 근데 이제 올릴 거 다 올렸기 때문에 당장 올릴 마리수가 되는 게 네스밖에. 어? 혹시 혹시 일라가 이걸? 하나 둘 셋, 한 대 더! 와우, 이겼어. 대박. 와우. 이분은 분산을 해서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로바리에를 일 페이지에 뺐죠, 아까 처음에. 근데 이제 그게 팀버프 밸런스를 맞춘 건데, 저도 그런 팀버프 밸런스를 맞췄죠. 왜냐면은 첫 일 페이지가 이제 일라지타인데 여기에는, 여기에 추가할 버프로는 소피가 가장 세기 때문에 저도 그런, 음, 약간 이해는 가는데, 저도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테를 이 페이지로 빼고 나지타를 가져온 적이 있죠. 근데 왜냐면 비, 그리고 비테가 이제 치배 취약 받는 게 더 세기도 하니까. 근데 이게 그 팀버프 밸런스를 개선시켜서 더 세지는 부분이 있고, 전투력이 분산이 돼서 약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세야겠더라고요. 제가 체감으로는 지금은 그냥 센 놈 몰아, 뭉쳐놓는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전, 대전 배치도 이런 미묘한 게 있어요. 용의 그 강화 항목이랑 팀 버프랑 좀 아다리가 잘 맞는 게 좋고. 근데 이건 금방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내가 키워온 용이 있고 그거를 또 어떻게 새로 키워나가거나 바꾸려면은 상당한 시간이랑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냥 있는 선에서 잘 꾸려서 하는 거지. 아, 빛이 안 난다. 상자. 저는 지금 요 상황, 요건데 지금 제가 저 바토르랑 네스랑 지금 거의 다 됐죠. 근데 네스는 수량은 됐는데 얘 귀속 능력치가 이십, 공 이십팔, 채 사십팔이에요. 그냥 표준이에요, 표준. 근데 토르는 보너스가 붙었죠. 방어력 영 점 영사가, 영 점 영영사가. 그래서 토르를 각성하는 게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지금 뭐지? 각성, 아니, 칠성 올리면은 이제 얘네가 한 팔억씩 될 거라고, 되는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팔억인데, 팔억이면 영 점 영영사면은, 어, 방어력이 삼십이만? 맞나? 잠깐만 있어봐. 아이씨, 삼만이구나. 응? 아, 귀속 등급도 있구나. 그러면은 오억에 지금 삼만이니까 팔억이면은 오만? 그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방어력 오만이 차이 나면은 은근히 무시 못한단 말이죠. 이게 방어력 오만이 올라가면 투력이 꽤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물론 둘 다 올리면 좋은데 네스를 올렸다가 토르가 또 금방 나와버리면은 금방 못 올리니까 아쉽죠. 그래서 지금 보류를 하고 있어요. 보류를 하고 있는데 이건 약간 참, 참는 거죠. 참는 건데 이게 이제 스펙업을 또 며칠 멈춰 놓으면은 대전이 이제 밀리기 시작한 게 보이니까. 근데 이 대조별은 또 이제 약간 복불복이라 가지고 센 조, 만만한 조 차이가 굉장히 극심해요. 제가 어제는 만만한 데 걸려서 육 등인가 했는데 그저께, 그저께는 일반이었거든요. 일반을 내려갔다 왔어요. 근데 그 일반을 내려간 일반에서도 제가 전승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십오만 점 한 번도 따본 적이 없어. 제가 이렇게 대전에 특화된 덱은 아니기도 한데, 음, 그냥 온, 지금 근데 뭐 다 돌린 건 아닌데 제가 어제 대전을 늦게 돌려가지고 충전이 덜 됐는데 지금 이전적이면 뭐 무난하게 잔류는 하겠죠. 그러니까 네스를 급하게 올릴 건 없어요.
이제 이제 그저께 일반을 또 가가지고 이제 일반을 갈 위기가 되면은 그때 네스를 올리려고요. 조별 라인업이, 아 이건 내가 뭔가 당장 띵기지 않으면은 강등이 되겠다 하면은 그때 네스 올리고, 지금 만 천 개쯤 됐으니까 얘를 먼저 올려도 그럼 얼마 안 남는구나. 한 이만, 이만 개 필요하죠? <laughs> 많이, 많이 모아야 되네. 역시 좀 더 두고 봐야겠어. 그리고 이벤트는 저희가 비테트라 두 마리를 건졌습니다. 지금 일주일 좀 넘었죠? 열흘 됐네. 비테트라 두 마리를 건졌기 때문에 이제 제가 상타, 중상타 정도에 진입을 했어요. 그 일반 전설은 약간 아쉬워요. 지금 제가 아 일반 전설 안 셌네. 아, 근데 안 셌는데 뜸해요. 뜸했는데 뜸한데 뭐 막 엄청 망했다는 아니고 그 이제 기대값에서 한 마리 정도 모자라다 뭐 그런 느낌이라서, 물론 그것도 못 나온 거긴 한데 지금 이제 비테 두 마리를 이제 얻었기 때문에 힐링이 많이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비테트라 두 번째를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분이가 좋아요. 물론 이 주 지난 이벤까지 다 합쳐서 지금 계산을 하면은 확률상 좀 못 먹는 기대치 이하는 맞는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상대적인 개선? 기대값이 영 점 오면은 저는 영 점 삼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한 그게 영 점 사오 정도 되는 느낌이거든요. 물론 여전히 기대값은 안 되지만 기대값에 어느 정도 근접했죠. 그렇게 막 망했다 그건 아니고. 그래서 지금 개선이 <laughs> 됐다고 느끼고 있어요. 개선이 맞지 사실. 약간 안 빈낙도? 근데 뭐 아이고 확률보다 잘 나오는데도 힘들어하는 사람들 보면 참 그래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또 뭔 얘기 하려 했지? 음, 지금 시간이 이미 많이 되긴 했는데, 어, 전보나 한번 컨트롤 해볼게요. 제가 저, 전보, 아, 전보 얘기는 따로 해야겠다. 이거 제 비기가 생겼습니다. 전보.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거 한 이 주 전에 마지막으로 한 건데 지금 백 위 안 밀려나고 있죠? 그때 한 칠십 몇 위 했었어요. 제가 새로운 배치를 찾았습니다. 저 전보는 따로 영상으로 올릴게요. 영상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끄트머리에 붙이기 좀 아까워. 그러니까 그냥 이제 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비전설 많이 드세요. 끝.